안녕하세요, 마마동고입니다. 자, 일주일이 또 여러분들 일주일이 지나서 여러분들 찾아뵀는데요. 자, 오늘 영상은요, 코너에 1적구가 박혀 있는 것을 빼내야 다득점을 이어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자, 사구에서 코너에서 1적구가 박혀 있고 키스로 1, 2점을 치다 보면은 이따 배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배치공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을 빼내서 다득점을 이어갈 수 있는 포지션 플레이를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다. Let's go! 자, 오늘 제가 설명드렸던 거는 코너에 있는 공을 공략하는 방법인데요. 여러분들이 이 코너에 있는 공을 우연찮게 이렇게 공이 쓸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얘가 코너에 박히지 않게 미리 작업을 하셨어야 되는데 우연찮게 이렇게 코너에 박히게 되는 상황에서는 포지션 플레이를 이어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자, 공이 이렇게 섰어요. 이렇게 서도 마찬가지예요. 이쪽 방향, 이쪽 방향 이렇게 쓰면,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치실 때 키스샷이 제일 안전하긴 하죠. 다이렉트로 요거를 끌거나 그러면 여기에서 자, 이렇게 치시겠죠. 키스샷으로 도망가죠. 도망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얘가 코너 쪽에 안 박히게 좀 해줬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쪽 각으로 치면 얇게 쳐야 되는데 얇게 못 치면 조금이라도 두꺼우면 키스 때문에 얘가 안 맞아요. 공이요. 도망가요. 그러니까 이쪽 각에서는 원쿠션을 얇게 쳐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맞겠죠. 그러면 이 배치가, 자, 이 공이 붙지 않고 요만큼 떨어졌거나 요만큼 떨어졌거나 이러면 좋은데 얘가 코너에 이렇게 박혀 있으면 다음 포지션 플레이를 이어갈 수가 없다는 거죠. 붙어 있으면 얘가 떨어져 줘야 되는데 따닥 나와줘야 되는데 요 정도 나와줘야 되는데 나올 수가 없어요. 키스샷으로 해서 땅, 다시 또 키스샷을 노려야 되는 상황이니까 여기서는 좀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공이 섰을 때 미리 작업을 해 주셔야 돼요. 얘를 빼내는 작업을 해야 돼요. 그럼 얘가 요만큼만 올라가 줘도 돼요. 그러면 내 공이 맞고 여기로 올라가겠죠. 그럼 원쿠션을 이용해서 또 끌어올리고 이렇게 작업이 되는데, 얘를 여기에서 빼내려면 회전이 왼쪽으로 걸려서 얘를 살짝 밀은 상태에서 얘가 올라가주면 얘가 조금이라도 벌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벌어주기 위해서 여기서는 왼쪽 회전을 쓰시는 겁니다. 왼쪽 회전. 그러면 조금이라도 얘가 올라가주면 되겠죠. 그럼 다음 포지션 플레이를 이어갈 수 있다는 거죠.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는 왼쪽 회전 두꺼우면 여기로 빠져요. 그래서 최대한 좀 얇게 치시는 거예요, 이 공을. 자, 왼쪽 회전 많이 주고 최대한 얇게. 자, 이제 올라왔죠. 얘가 이렇게 떨어지면 돼요. 그러면 얘를 두툼하게 치면서 1적구가 이쪽으로 올라오게끔 그렇게 공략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서 무회전 주고 절반 치셔도 되고 뭐 3분의 2 치셔도 되고. 자, 무회전으로 두툼하게 쳐서 자, 1적구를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럼 1적구가 따라 올라왔죠? 자, 공 굉장히 이뻐졌죠? 보세요. 다시. 자, 이 공이 직접 치시면 도망가요. 하지만 맞힐 확률은 굉장히 좋죠. 근데 여러분들이 원쿠션을 치자니 불안해. 불안하면 자, 기울기가 이쪽 기울기가 길기 때문에 여기서 이쪽 원쿠션을 치는 거예요. 이쪽 치시는 거 아니에요. 자, 빼낼 때 이 공을 조금이라도 위쪽으로 빼내려면 왼쪽 회전을 사용해서 회전량으로 얘를 조금이라도 이렇게 빼서 올린 다음에 키스를 내시는 거예요. 이렇게 회전, 회전. 자, 보세요. 그럼 이렇게 됐어요. 자, 여기에서 제가 왼쪽 회전 주고 조금 올리고 원쿠션을 칠게요. 두껍게 치시면 안 돼. 4분의 1 정도만 치시면 돼요. 4분의 1. 저 공의 4분의 1. 자, 왼쪽 회전 많이 주시고 뭐 상단 주셔도 되고 옆당점 주셔도 되고. 자, 떴죠? 자, 이렇게 떨어뜨려만 주면 됩니다. 떨어뜨려만 주면 돼요. 그러면 내가 원쿠션 치셔도 되고 여기서 두껍게 다시 치면서, 자, 기울기가 정면에서 약간 본인 수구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서는 역회전 주고 너무 얇게 치면 또 코너에 박히니까 조금 두께를 조금 더 써서 치시면 돼요. 넘어가지 않을 정도만 역회전 주고 슬로우. 자, 이제는 떨어졌기 때문에 다득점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원쿠션을 치더라도 회전은 왼쪽, 여기서 왼쪽 이렇게 쓰면 여기서는 오른쪽, 오른쪽에서 치면서 여기서 원쿠션을 치고 오른쪽 치고 이렇게 치면서 회전으로 살짝 빼주고 맞추고, 이제 떨어지면 여기서 두껍게 치고 올리고 맞추고 올리면 얘가 이렇게 살짝 떨어져 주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포지션 플레이를 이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코너에 붙어 있는 공. 그래서 이 코너에 붙어 있는 이런 공이 섰을 때는 너무 원쿠션을 얇게 치지 마시고, 그럼 코너에 박혀버리면 다음 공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애초부터 얘를 빼내야 됩니다.
얘를 얇게 얇게 원쿠션을 쳐버리면 보세요. 코너에 얘가 들어가 버리면, 코너에 들어가 버리면, 아, 지금은 이제 잘 섰는데요. 코너에 들어가 버리면 다음 작업이 힘들어요. 그래서 코너에 들어가기 전에 좀 두툼하게 쳐주시는 게 좋아요. 얇게 치면 보세요. 얇게 아깝다고 이렇게 치시면 여기서 이제 난감해진단 말이죠. 아, 지금 좀 떨어졌기 때문에 괜찮긴 한데, 그러면 여기에서 얇게 다 치지 마시고 키스 안 날 정도의 두께 3분의 1 정도 오른쪽 회전 좀 주시고 얘를 끌고 올라와야 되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얘를 이렇게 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원쿠션으로 해서 이용해서 치고 얘를 조금만 위쪽으로 올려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다음 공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 왼쪽 회전 주고 저공 3분의 1 노리시면 돼요. 자, 떴죠? 이제 여기 떴어요. 왼쪽 회전. 자, 요 공간이 뜨면 여기 원쿠션 두툼하게 쳐서 역회전 주고 일적구 두툼하게 쳐서 좀 공간을 올려주시면 돼요. 자, 이제는 된 거예요. 이제는 됐기 때문에 얘가 떴기 때문에 코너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제 다득점을 포지션 플레이를 계속 이어갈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서는 직접 끌어도 되고, 보세요. 직접 끌어서 공을, 아, 이거 힘 셌네. 자, 여기서 뭐 다른 배치로 또 치셔도 되고, 코너에 박혀서 한 점 치는 것보다 이렇게 벌려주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제 얘기는 여기서 이 공을 이쪽으로 올려주셔야 돼요. 자, 왼쪽 회전, 여기서는 오른쪽 회전, 여기서는 이렇게 돌았으면 오른쪽 회전 주고 여기로 빼고 요만큼 빼줘야 돼요. 자, 여기서는 큐거리가 안 나오니까 되게 어렵죠. 자, 이렇게 돌아서 큐 돌려서 한번 쳐볼까요? 오른쪽 회전 주고, 자, 얇게 치셔야 돼. 두껍게 치면 안 돼. 아, 안 돼. 여기 자세가 안 나오니까 회전을 못 주겠네요. 왼쪽 이쪽은 좀 어려워요. 자세가 안 나오니까. 이쪽에 섰을 때는 그렇게 치셔야 돼. 이렇게. 여긴 편하게 나오잖아요. 회전을 줄 수 있잖아요. 그죠? 여기서도 마찬가지. 공이 이렇게 쓰거나 이렇게 서도 다 왼쪽 회전 주고 치시면 돼요. 그리고 얘를 조금만 올려준다. 근데 여기서 왼쪽 회전을 안 주면 그냥 왼쪽 회전을 안 주고 그냥 무회전을 원쿠션을 치면 보세요. 안 나와요. 얘가 안 나온다고요. 위쪽으로 안 올라가요. 그래서 이럴 때는 왼쪽 회전을 주시는 거예요. 왼쪽 회전 주시고 무회전 원쿠션 치면 쫑쫑해서 그 자리에 서 있으니까 여기서는 왼쪽 회전 주시는 거예요. 자, 왼쪽 회전 주시고 조금만 떼주시면 돼요. 조금만.
자, 올라갔죠. 올라갔으니까 여기에서는 직접 키스보다 원쿠션 다시 이용. 조금 더 올려줘요. 그럼 저 올려줬죠. 자, 이제는 포지션 플레이를 이어갈 수 있죠. 여기 투쿠션 쳐도 되고 이거 끌어도 되고. 투쿠션, 자, 회전 이렇게 하면 공이 이렇게 다득점을 또 이어갈 수 있는 찬스가 나기 때문에 요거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이 공은 물론 뭐 저점자들은 조금 어려울 수는 있지만 시도해 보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이렇게 섰을 때 원쿠션을 왼쪽 회전을 주고 이용하지 않고 키스샷으로 위에 거를 끌면 완전 망가져 버리죠. 한 점으로 끝나는데, 키스샷도 세게 치면 다이렉트로 치면 이 공이 다이렉트로 그냥 쳐버리면 공이 이렇게 돼버려요. 그러면 다음 공이 굉장히 어렵죠. 그러니까 요거를 꼭 기억하셨다가 요것도 이제 본인이 자꾸 쳐보셔야 돼. 그래서 여기에서 회전을 왼쪽으로 쳐서 이렇게 쳐서 왼쪽 회전 주고 두께 이용해서 쳐주면 살짝 얘를 올려주거든요. 이렇게. 그러면서 나가니까 요만큼만 떨어져도 맞고 원쿠션 쳐놓고 끌고 올라가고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그래야지 계속 포지션 플레이를 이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요, 여기서 원쿠션으로 코너에 있는 거를 빼내는 겁니다. 빼내는 거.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자, 이렇게 붙어도 마찬가지. 요거 원쿠션을 빼내야 돼요. 더 올려줘야 돼요. 더. 자, 요 코너에서 이렇게 섰으면, 자, 보세요. 왼쪽 회전 한 3분의 1 떨어졌죠? 자, 이제 떨어졌어요. 떨어졌기 때문에 얘가 만약에 이쪽으로만 했으면 원쿠션 쳤으면 됐고, 아니면 여기서 이제 다이렉트 들어가겠죠? 다이렉트 쳐고 여기서 살짝 찍어서 툭. 자, 이제는 다득점 이어가는 찬스가 만들어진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자, 인사하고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잘 보셨죠? 코너에 있는, 붙어있는 공을 키스만 이용해서 하나를 키스를 이용해서 벌리는 것보다도 회전을 이용해서 일단 1적구를 살짝 내 코너 쪽에서 빼내는 작업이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다음 포지션 플레이를 계속 이어갈 수 있거든요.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요거 알고 계셔야 되고, 키스샷으로 회전 주고 빼내는 연습을 자꾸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계속 이어지는 포지션 플레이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컨셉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고 오늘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마마동고였습니다. 한 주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